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8월 19일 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경북 청도군에서 무궁화호 열차가 선로 점검 중이던 근로자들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추진하며 종전 중재에 나섰습니다. 폭염과 폭우 여파로 배추 가격이 치솟아 한 포기 평균 소매가가 7,000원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하반기 대기업 10곳 중 6곳이 채용을 확정하면서 지난해 대비 채용 회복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경북 청도군에서 무궁화호 열차가 선로 점검 중이던 근로자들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2명이 숨지고 5명이 다쳤으며 일부는 위중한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사고를 당한 근로자들은 구조물 안전점검 업체와 코레일 소속으로 폭우로 인한 비탈면 피해를 점검하던 중이었습니다. 열차에는 승객 89명이 타고 있었지만 탑승객 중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현재 사고 구간은 상행선으로 상하행 열차가 교대 운행 중이라 일부 열차 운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코레일은 작업자들이 시설물 점검을 하던 중 사고가 발생했다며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근로자 소속 회사와 작업 책임자가 철도안전법 등 안전조치를 제대로 했는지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정상회담을 추진하며 종전 중재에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양자회담 뒤 자신이 포함된 3자 회담을 열겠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푸틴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을 정통성 없는 인물로 규정해온 만큼 실제 성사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일부에선 푸틴 대통령이 회담에 동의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오기도 했지만 확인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협상이 열린다 해도 영토 양보 문제를 두고 양국이 극명하게 대립하고 있어 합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안보 보장을 요구하는 반면 러시아는 나토 가입 논의 자체를 금기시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트럼프 대통령의 중재안이 전쟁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폭염과 폭우 여파로 배추 가격이 치솟아 한 포기 평균 소매가가 7,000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6,000원대였던 배추값은 한 달 새 52%나 오르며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농식품부는 이상기후로 배추 품질이 떨어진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최근 도매가는 하락세로 전환돼 작년보다 23% 넘게 저렴해졌습니다. 정부는 강원도 고랭지 배추 출하량 증가와 비축 물량 방출로 소매 가격도 2, 3주 뒤 안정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무 가격은 작년보다 18% 하락했지만 복숭아와 토마토 등 일부 과일과 채소는 여전히 비싼 수준입니다. 수박은 끝물에 접어들며 3만 원 아래로 떨어져 작년보단 저렴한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대기업 10곳 중 6곳이 채용을 확정했습니다. 지난해 대비 채용 회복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인크루트 조사에 따르면 대기업 채용 확정률은 59.7%로 지난해보다 24.8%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세 자릿수 채용기업 비율이 20.9%에 달하며 규모 면에서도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반면 중견기업 채용 확정률은 43%로 2016년 이후 가장 낮았고 규모 역시 전반적으로 축소될 전망입니다. 중소기업은 채용 확정률이 49%로 소폭 늘었지만 대부분 한 자릿수 채용에 그쳤습니다. 채용 방식은 수시 채용이 62.2%로 가장 많았으며 대기업은 여전히 정기 공채 비중이 가장 컸습니다. 전문가들은 대기업 채용 회복세가 구직자들에게 긍정적이지만 중견기업 채용 위축은 취업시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12.3 비상계엄 내란 외환 사건과 별도로 기소된 윤석열 전 대통령 사건의 첫 공판 준비 기일이 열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건강 문제를 이유로 출석하지 않았고 변호인 측은 공소사실 대부분이 이미 내란 재판에서 다뤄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공소사실이 장황하다며 특검에 수정 보완을 요구했고 특검은 130명의 증인을 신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의 첫 정식 공판은 다음 달 26일 오전 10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서울 지하철 5호선 열차에 불을 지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60대 남성이 첫 공판에서 자신의 혐의를 모두 인정했습니다.
피고인 측은 살인미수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확정적 고의가 아닌 미필적 고의였고 심신미약 상태에서 범행에 이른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원 씨가 다시 범행을 저지를 위험성이 크다며 전자발찌 부착과 보호관찰 명령을 청구했습니다. 해당 사건의 다음 공판은 오는 9월 16일 오전에 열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당분간 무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서울 아침 기온 26도로 출발해 한낮엔 31도 예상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낮 기온은 모레까지 오름세를 나타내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비나 소나기가 오겠는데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비가 오겠고요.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남부엔 오전 한때 소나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낮 기온 대전이 31도, 청주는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강릉의 낮 기온 33도, 울진은 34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낮 최고기온 광주가 35도까지 오르겠고요. 대구 34도 보이겠습니다. 내일 서해상에 소나기가 내릴 수 있겠고요. 물결은 남해상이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대기가 불안정해서 곳곳으로 소나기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